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 누가 치료받아야 하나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영어로 이제 subclinical hypothyroidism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갑상선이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서 갑상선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근데 갑상선 호르몬이 나오려면 자극 호르몬이 이제 필요하다고 했죠. 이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근데 이 갑상선 호르몬과 자극 호르몬은 음성 피드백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갑상선 기능 저하증, 1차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뭐냐면은 이 T4, free T4가 이제 떨어지고 반대로 이제 자극 호르몬 오르면 요게 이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 1차성 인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건 뭐 치료하면 되죠. 근데 이제 애매하게 어떻게 돼 있냐면 얘는 오르는 거예요. 이 자극 호르몬은. 근데 얘는 뭐 괜찮은 거예요. 정상. 이런 경우가 이제 사실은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해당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측정했을 때 이거 자체는 크게 뭐 이상이 없으니까 갑상선 기능 호르몬 자체가 부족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뭔가 이게 뇌하수체가 계속 자극을 하고 있다는 거는 얘가 계속 좀 뭔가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검사 수치로서는 부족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뭔가 기능적으로 좀 부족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 이게 사실 텀이, 그러니까 용어가 완전히 정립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subclinical, 이거 사실 제대로 번역하면은 전 임상이거든요. 임상 전. 그러니까 뭔가 확실하게 나타나기 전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다 이렇게 이제 되는 건데, 어쨌든 그냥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실 뭐 이거는 사실 case by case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 모든 이런 사람을 보고 다 치료하라고 하진 않아요. 네, 그러면 누가 치료를 받아야 되느냐? 자, 첫 번째는요. 일단 이 TSH가 너무 많이 올라면 10 이상으로 막 올라. 이게 이제 4에서 5 정도까지가 정상이거든요. 근데 막 2배 이상 껑충 뛰어. 그럼 아무리 이게 정상이라고 해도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해서 일단 치료를 권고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예, 증상이 있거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한 증상, 피곤하다든지 한랭불랭 추운 걸 못 견딘다든지 뭐 피부가 너무 말랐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증상이 있어서 뭐 불편하다 그러면은 당연히 치료를 받으면 좀 좋아지겠죠. 아니면 환자가 치료를 원해도 돼요. 왜냐하면 이런 부분은 사실은 조금 환자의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갑상선 호르몬 먹는다고 아주 큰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기, 물론 뭐 계속 뭐 이게 너무 많이 막 그러면 골다공증이랑 연관도 있고 뭐 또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뭐 크게 그래도 이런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의한 그런 문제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치료를 원하면 일단 치료를 갑상선 호르몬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갑상선 종, 갑상선이 만져봤을 때 좀 커져 있다든지, 그럼 뭔가 갑상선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가항체, 자가항체 중에서도 이제 anti TPO라고 있거든요. 얘가 이제 대표적입니다. 이게 하시모토에서. 그래서 얘를 이제 보고 얘가 있으면, 얘가 이제 titer가 높으면은 치료하자, 이렇게 이제 보통 얘기를 하고요. 왜냐면 이거 있으면은 계속 뭐 부서져서 계속 이게 저하증 될 게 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좀 치료를 하자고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10 이상이 기준이 너무 타이트하다 해서 뭐 8 이상이면서 계속 증가를 할 때, 예, 이럴 때도 좀 치료를 고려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이거죠. 임신이라든지 불임. 뭔가 임신 관련돼 있을 때는 그냥 무조건 갑상선 호르몬은 일단 웬만하면 그냥 주는 방향으로 갑니다. 왜냐 태아 그 development 발달에도 필요하고 하니까. 그래서 뭐 이런 경우에는 TSH 기준이 1기, 2기, 3기가 2.5, 3, 3.5예요. 4에서 5가 아니라 2.5, 3, 3.5입니다. 그걸 딱 맞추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기 소아, 성장기의 소아 같은 경우 한번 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심혈관계 위험인자, 심혈관계의 어떤 위험인자. 예를 들면 이제 고혈압, 뭐 당뇨, 흡연, 뭐 이런 고지혈증, 이런 게 이제 콜레스테롤, 이런 게 이제 있는 분들에 있어서는요, 복합적으로 뭐 있다 그러면은 사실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이런 어떤 내피세포에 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동맥경화 할 때 내피세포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드렸어요. 그 내피세포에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별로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혈관계 쪽에 위험인자가 있는 분들에서는 비록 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라고 할지라도 TSH가 높은 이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고 해도 일단 치료를 좀 권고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뭐 절대적인 그런 건 아니긴 한데요. 저는 웬만하면 이 기준에 따라서 갑상선 호르몬을 일단 환자분이랑 상의를 근데 해야 되겠죠. 이 득과 실을 한번 좀 상의를 드려서 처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불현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 누가 치료받아야 하나 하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